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찾기락보. 자, 차 올라가고. 자, 면포. 자, 차가 나오는 수 하나, 상으로 때리고 차가 붙는 수 둘, 요렇게 있습니다. 자, 상이 나가면 상대분 차가 나올 순 없는데 상으로 때리고 잡았을 때 차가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궁을 틀어줄게요. 그러면 아마 차가 나올 겁니다. 여기를 이제 노릴 거고요. 빠르게 살을 다듭시다. 양득. 자, 일단은 막을게요. 밀기를 바라는 거고, 밀면은 상대가 반대로 돌았을 때 제가 대응이 안 되고요. 만약에 차가 가서 대하자고 하면 상대분 무시하고 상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요렇게만 하고, 자, 이번엔 여기 가서 막아줄게요. 자, 지금은요. 와, 올릴 수가 없네. 아니다, 올릴 수 있구나. 상장 치면은요, 그냥 차가 잡을게요. 포가 잡으면 저는 병으로 차 잡으면 되니까. 자, 이러면 일단 차가 뒤로 한번 빠져야 되고요. 자, 한 번 더 밀고, 한 번 더 밀고, 자, 궁 내리고. 차라리 상 들어오고 마가 면으로 나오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이건 실수죠. 자, 포가 넘어가면 차가 죽었네요. 자, 붙고, 자, 잡고, 상으로 얘 때려갖고 차 걸고 제가 병으로 잡았을 때 어, 마가 피하면서 뭐 걸 수도 있고 한데, 야, 장군도 못 치네, 선수라서. 어라? 어, 차가 살았네요. 와, 이게 아닌데. 자, 여기 붙을게요. 차가 여기? 상 잡겠다고? 잡고, 잡고, 멍군 병 지키고. 자, 상대분 상 걸렸고요. 상으로 일단 이거 치워서 선수 잡을 거고, 제가 잡으면 다음 수 포가 요거 잡고 맛도 걸고, 그 상이 요거 잡고. 자, 이거는 무리수 아닌가요? 자, 장군 포가 가야 되고, 차가 때리면 천군 가야 된다. 어, 아직 때는 아니고, 이게 어차피 요렇게 붙여도요, 마가 뒤로 빠져서 마로 얘를 지킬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포로 얘를 때리는 수도 있는데 저는 상이 가겠습니다. 상이 가는 이유는 지금 포가 요렇게 돌아가야 돼요. 지금 포가 요렇게 돌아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제가 사 요렇게 닫았을 때 포 달라가면 포 지키려면 마가 내려가야 되는데, 마가 내려가면 제가 여기서 이제 포장을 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못 지켜요. 그러니까 지금 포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포가 갔다가 제가 사 닫아서 포 달라가면 포가 다시 들어가서 여기 가서 지켜야 됩니다. 포로. 아하. 자, 요거는 지금 여기 여기 요렇게 맞고 제가 이거 잡으면 차가 이제 이거 먹고 공격 들어오겠다는 건데, 자, 면포 달라. 면포 지킬 방법이 없어요. 제가 아까 포가 가서 지켜야 된다고 했는데, 이러면 이거 마가 뒤로 가서 못 지켜요. 이거 이렇게 지킬 줄 알고 제가 아까 상이 빠졌잖아요. 포장 치려고. 상 때문에 궁 밑으로 못 내리죠. 포 때문에 옆으로 못 빠지죠. 마가 빠지면 포 잡히죠. 사 올려도 포 잡힙니다. 그렇다고 천군 가실까요? 자, 이러면 상이 이렇게 빠져줘요. 이제 차가 빠지면서 잠재적으로 이제 상장이 나오는 길입니다. 다음 수 차가 포 먹으면서 외통수, 양수겹장, 상장과 포장. 궁 못 내려가죠, 마 때문에. 요거는 큰일 났어요. 외통수 막으려면 마가 이렇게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 자리로 가면은 이렇게 잡았을 때 밑으로 내리겠다는 거죠. 일단은 여기 장군수를 이 포로 막겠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은 상대분 여기 장군수, 외통수 못하게 포가 요 자리 갑니다. 이러면은 다음 수 요 가운데 외통수예요. 사가 움직일 수 없고 가운데 외통수. 양수겹장이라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말을 던져줘도 마찬가지 양수겹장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궁이 올라갈 수 없거든요. 산길이라서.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찾기 확보. 자, 마 올라가고, 자, 면포.
차가 쑥 중포. 자, 견마. 자, 대차 땡깁니다. 자, 열고. 이게 대차 타이밍이 포가 씌웠을 때가 최적의 대차 타이밍이에요. 왜냐면 포가 넘어가고 찾기를 열어야 되는 그림이기 때문에 대차 타이밍은 이렇게 중포가 씌웠을 때 그때가 대차 타이밍이에요. 어차피 상대는 양득을 한다 쳐도 제가 잡으면 포가 선수로 걸리기 때문에 못 때리죠. 이거 어떻게 지켜요? 상이 빠질 곳도 없고. 자, 먼저 잡고 선수. 자, 상이 뜨면서 어디 걸리는 자리 있나 봐야 돼요. 없죠? 그냥 잡고. 자, 상 나가고. 여기 독졸 노리는 겁니다. 다음에. 그래서 중포 도실 때 차가 나왔을 때 포가 차 씌우는 거 이것도 뒷수 잘 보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포가 차를 씌웠다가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장기. 자, 여기도 잡아주고요. 마가 여기 오고 싶다. 그쵸? 마가 오고 싶다 이거네. 줍니다. 마가 여기 와서 차랑 포를 걸던, 마가 여기 와서 포를 걸던 그냥 줍니다. 마포대 한다. 제가 그런 말도 했어요. 어제. 어제 방송 보신 분들 알겠지만 양포 분할이 안 되는 상태에서 상대가 마가 와서 포를 겨냥을 하면 그냥 마포대 해라. 만약에 마포대 하면은 이제 포가 면포가 되잖아요. 그때 상대분 차가 뭐 면포를 노리면 위험해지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 그냥 이렇게 대를 해버려도 손해볼 건 없다. 음, 요거는 차가 죽었네요. 어머나? 어머나. 이거 어떻게? 그냥 뭐, 뭐 이깐다. 장차도 가야죠 뭐. 아프네. 아파. 야, 이렇게 차가 죽을 줄은 몰랐네요. 오, 굉장히 날카로운 수 잘 보셨습니다. 상대분께서.
마가 여기 올까요? 포가 요거 잡을까요? 채팅 걸고 물려달라고 하라고요? 에이, 왜 그러십니까? 유튜브 각인데. 차라리 살을 다 드시지. 상 도망갈 수 없게끔. 상이 도망갈 수 없게끔. 일단은 면포 유튜브 각 오케이. 차가 막으실 것 같긴 한데, 차로 멱을 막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요. 자, 일단 궁수비를 한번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마가 여기 올 건데 포달라고. 마가 여기 왔을 때 살을 닫으면 마가 여기를 들어오진 않겠지? 요거 달라고? 올라가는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차가 움직이면 상한테 포가 잡히니까 차가 움직이진 않을 거고요. 마가 움직일 확률이 가장 높아 보이긴 한데 모르겠어요. 마땅히 움직일 게 마 말고는 없어 보이기도 하고. 아, 근데 다시 생각해도 아까 차 죽는 수, 와, 전혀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 좋은 수 잘 두셨어요. 자, 다 같이 요거는 실수죠. 아, 죄송합니다. 다 같이 아무도 안 해주지. 어, 마가 다시 가나? 에헤이, 그러네. 마 다시 가면 되네. 별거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 가면 되는구나. 아, 별거 아니네. 마가 여기 갔을 때 이쪽 마가 나갈 걸 그랬다. 마가 이거 때리면 그때 마가 올라가서 마로 차를 걸 걸 그랬다. 차가 여기 선수 못 잡고 그러면 잡을 수 있었네요. 그러네요. 제가 성급했습니다. 마가 들어갔을 때 이쪽 마가 들어가고 마가 병 쳤을 때 마가 올라가서 요거를 걸었어야 됩니다. 아니다. 그러면 포가 와서 막았을라나? 그러네. 마가 갔을 때 마가 간다. 마가 때렸다. 마가 가서 차를 걸면 포가 와서 막을 수가 있구나. 안 되네. 안 돼, 안 돼. 자, 근데 지금 마지막 희망인 마루 얘를 때렸어요. 일단 요거 땡기셔야죠. 땡기셔야죠. 자, 올라가고. 그러니까요. 저도 개인적으로 상대 마가 좀 아깝네요. 마포대하기에는 좀 아까운 기물이 아니었나. 천상 마가 나가야죠. 자, 이번에는 진짜 자, 다 같이 외쳐주세요. 자, 이거는 실수죠. 넘어갔을 때, 아, 포가 막을 수가 있구나. 아, 죄송합니다. 이것도 막히네요. 이것도 막히네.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다 막히는구나 아주. 포가 막을 수 있습니다.
차로 막어요? 와, 이거는 진짜 실수 아닌가요? 자, 이러면 차 부동. 왕, 왕입니다요. 왕, 못 움직여요? 아, 내려갈 수 있구나. 아, 상이 빠졌지. 나 왜 이러지? 아, 그래. 저기 내려가면 되지. 별것도 아니잖아. 아, 나 미치겠네. 자. <laughs> 별것도 아닌 수네. 잡고! 이번엔 걸렸다. 이번엔 걸렸어. 뭐 잡던 안 잡던 무조건 마 진출할 겁니다. 이번 거는 걸렸어요. 자, 마가 들어간다. 일단 요거 잡아야겠죠? 마가 먼저 가겠습니다. 차가 지키나요? 이게 지금 차가 요거 잡으면 마장에 차가 죽어서 못 잡아요. 못 잡아요. 얘 움직이면 상한테 포잡히죠. 얘 움직이면 마한테 포잡히죠. 이러면 차가 이렇게 지킬 수도 있거든요. 차가 지키면 마가 때려서 천국 만들고, 그럼 마가 들어가서 장군에 외통당해요. 자, 이거는 그냥 때리면 공짜. 궁으로 잡으면 마가 들어가서 장군 쳤을 때 이 졸이 부동이에요. 상장 때문에. 외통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공짜예요. 공짜. 공짜. 자, 마장에 포장이 외통. 지금 이 졸로 막을 수가 없어요. 상장 때문에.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